네, 시월 들어서 첫 출발은 뭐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만은 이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질지 전문가 전화 연결해서 시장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투자증권의 강영현 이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유진투자증권 강영현 이사입니다.
네, 오늘은 좀 기분 좋게 어, 상승을, 상승 출발을 했는데요. 자, 이 흐름이 어떻게 계속 이어질까요? 아니면 구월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이 될까요?
네, 뭐 단기 낙폭 과대에 따라서 반등을 하는 거고요. 뭐 쉽게 얘기를 하면 그 매수세가 붙어서 윗방향을 보고 사는 게 아니고 매도세가 지쳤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어서 파는 사람이 없으니 갭으로 띄워보는 그런 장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월 구, 팔월 구월 달에 굉장히 좀 어려운 장세가 지났기 때문에 이제 뭐 신용 청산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조금 단기적으로는 어, 악재는 최대한 끝났겠지만 바닥권에서 두 번, 세 번 바닥을 확인하는 그런 과정을 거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박스권 이천삼백 선하고 이천백 선 사이의 박스권을 당분간 유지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주요 경제 지표들이 나오게 되죠. 오늘 어제 이제 나온 것도 있고 아이에스엠이 나왔고요. 경기 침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든가 금요일날 발표되는 거 있을 거고 오늘 발표되는 지표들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단기적인 등락이 어, 바닥권에서 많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세 전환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도 이제 구월처럼 이렇게 심했던 그런 급락은 없겠죠?
네, 그렇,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이게 뭐 그 급락을 만들어낸 거가 신용잔고 청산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더 일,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한다면 그런 일들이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이제 경기가 침체되거나 기업 실적이 부러지는 부분들에 대한 걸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속도는 예전처럼 급하게 내려가지는 않겠지만 그렇다고 윗방향으로 돌리기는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구월이 이제 워낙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시월 그리고 사 분기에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또 변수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뭐 인플레를 많이 보시는데 그거는 조금 늦었습니다. 그거는 이미 육 개월 전에 봤어야 되는 지표고요.
음.
인플레는 낮아지는 게 거의 확실하다라는 게 페드 의장들, 페드 위원들하고 뭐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문제는 인플레를 낮추기 위해서 금리를 상승시켰는데 그게 소비와 투자와 기업 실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가라고 하는 거에 대한 개런티 확인 작업이 들어가고 있는 분기가 이제 사 분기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기업 실적입니다. 기업 실적만 부러지지 않고 어, 버티고 있다라고 한다면 금리가 인상된 어, 과정에서도 증시는 반등을 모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고요. 이제 페드의 정책 부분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는 것은 실업률입니다. 그게 뭐 상식적으로 이해는 안 가실 수 있지만 페드는 지금 실업률이 낮은 거, 그러니까 완전 고용 이하로 내려가서 경기가 너무 좋은 거를 경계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오히려 실업률이 튀면 위쪽으로 올라가면 오히려 지수는 반등하는, 그러니까 나쁜 게 좋은 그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 분기에는 이제 그 실업률 관련된 거, 특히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고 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해고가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유로존의 유로존 은행 부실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뭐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유로화가 플러 어떤 하락이 나오니까 달러 인덱스가 강하게 반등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엔화가 다시 강세로 돌아서거나 유로존 유로화가 강세로 돌아서는지 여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조금 투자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업 실적, 그다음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다음에 유로와 엔화, 그거에 따른 달러 인덱스의 변화, 요, 요 정도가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은행 부실 얘기해 주셨는데요. 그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감세안이 철회하겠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근데 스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디폴트 리스크가 이제 부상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제 아, 이런 위기가 이제 계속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은행에 대한 이런 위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제가 이제 뭐 개괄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 유럽이 넘어지면 미국도 좋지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분명히 리스크 상황은 분명히 맞겠지만 유럽 은행이 넘어가게 미국이 놔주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크레딧 스위스 은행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도이치뱅크였거든요. 몇 년 전에는 도이치뱅크가 그렇게 한번 중국에다 투자를 많이 해놨다 부동산이 흔들리면서 완전히 어려운 상황이 있었고, 지금은 씨에스인데 크레딧 스위스가 이제 미국에 이제 레버리지 투자한 거가 부도가 나면서 그거에 대한 타격 때문에 자꾸 자산을 매각하면서 레버리지를 축소하는 과정에서 오는 신용 스왑의 어떤 가격 상승이거든요. 근데 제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어, 크레딧 스위스가 갖고 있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애플이나 테슬라처럼 단기적으로 그냥 팔아버리면 돈하고 같은 주식들의 총합이 한 달 안에 들어와야 될 부채의 총합보다 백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일 점 이 배 정도 많은 수준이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이내에 좋은 대책을 마련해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상황이 나오게 되면 어떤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겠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조금 지속될 수는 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한 달 정도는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보시면 십일월 중순에 지이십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정치권에서 가서 해결을 해야 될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막 달러가 강세가 되고 미국이 금리를 막 땡기니까 서로 금리 땡겨가면서 지금 빨간불이 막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서 이게 추락을 할, 경제가 추락할 수도 있고, 너무 많은 긴축 때문에, 인플레를 잡으려는 긴축 때문에 세계 경제가 부러지는 상황이 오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약한 고리였던 유럽 은행들이 부실 문제가 대두된 거고, 사실은 실제적으로 은행들, 유럽 은행들을 보면요. 그동안 규제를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그렇게 뭐 조금 경기 침체가 온다고 그래서 은행 자체가 다 흔들릴 건 아니었는데 이번에 저기 그 레버리지 투자에 부도난 부분들이 영향을 미쳐서 그런 거니까 그거는 해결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유로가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 지금은 아직까지는 리스크 상황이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끝이 파국으로 맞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자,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오늘 잠시 뭐 채권이 안정되면서 이렇게 증시가 좀 오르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종합해 봤을 때 시월 달 같은 경우 시월 이번 달 한, 어, 한 달 어떻게 좀 전략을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이런 전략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쨌든 장이 뜨면 장이 뜨면 현금을 조금 마련을 하시든 아니면 인버스로 덮어놓고 하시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recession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지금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되고 그거는 이제 판정만 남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recession 기간에도 잘 버틸 수 있는 종목들을 선별할 수 있는 선구안이 있으시다면 낙폭이 과대할 때 사서 분할 매수로 일 년 정도의 텀을 두고 매수해 나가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되는데요. 어쨌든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폭풍 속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폭풍의 강도나 세기가 어떨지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미리 예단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가장 좋은 전략은 recession이 끝나고 나도 한참 있다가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좋은 주식을 가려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여유롭게 생각을 하시면서 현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가시는 전략이 맞는 것 같고요. 다만 지금부터 시작해서 십일월 중순까지 금리 올리기 전까지는 공백, 매크로 공백 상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투자자들이 자의적인 해석에 의해서 이렇게 될 거야라고 희망회로를 돌린다고 하더라도 지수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너무 급하게 뭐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주식을 다 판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추가 낙폭 있을 때 사서 팔고 추가 낙폭 있을 때 사서 팔고 하면서 여유를 가지, 가지면서 현금을 좀 확보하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미국이 여기서 정책을 바꾸지 않는 이상 전 세계에 달러 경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달러가 부족하기 때문에 오는 그런 어떤 외환시장, 그다음 금융 시스템 이런 부분에 어떤 문제가 생겨버리면 지금은 뭐 멀티플이 하향이 조정이 됐기 때문에 빠진 거고, 그다음에 이제 실적 조정세로 들어가면서 내년 상반기까지 될 건데, 그 다음에 혹시라도 못 막는 기업들이나 못 막는 나라들이 나오게 되면 크레딧 리스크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투자자들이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현금을 가지고 대비하는 것밖에 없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어려움, 어려움을 맞이했기 때문에 에, 참 이게 대응하기 어렵다는 말씀, 그리고 현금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준비를 해다 이렇게 또 어, 얘기를 좀 해주셨네요. 자, 시월 증시 전망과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유진투자증권 강영현 이사였습니다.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